롯데자이언츠는 강민호가 삼성 라이온즈로 이적한 이천십팔 년 시즌부터 주전 포수 부재로 힘든 시기를 보냈다. 여러 포수들이 안방을 지켰지만 모두 실패했다. 육성 실패를 인정하고 올 시즌 전 유강남 선수를 에프에이 시장에서 사 년 팔십억이라는 대형 계약으로 영입하며 주전 포수를 확보했다. 하지만 유강남 하나로 뭔가 부족했다. 백업 포수 정보근 지시완으로는 약했고 유강남 선수의 출전 시간은 늘어가며 라인업에 빠지게 되면 자리를 확실히 채워줄 포수가 없었다. 유강남 선수도 부진에 빠지자 악몽 같은 빈약한 포수진이 다시 재현되는 것처럼 보였다. 유강남은 부진한 타격과 체력 저하에도 꾸준히 출장했다. 한참 진행 중이던 시즌 중 일 차 지명자였던 손성빈이 군복무를 마치고 팀에 복귀했다. 엠엘비급 팝타임을 보여주며 도루저지에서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유강남 이후 롯데 안방마님 자리를 지킬 만한 포수로 급부상했다. 또 계륵 같은 존재였던 정보근이 갑자기 타격에 눈을 뜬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미친 활약을 이어갔다. 물론 후반기 한정 스물 샘플이지만 예전처럼 힘없는 스윙으로 물러나던 모습의 정보근은 아니었다. 투수들에게 엄청난 신뢰를 받고 있는 포수다. 유강남은 이천십일 년 칠 라운드에 엘지에 지명된 유명하지 않던 포수였다. 수비력보다 배팅 실력 때문에 지명된 케이스다. 데뷔 시즌 이 군에서 좋은 배팅 실력을 보여주며 엘지 포수 유망주로 떠올랐고 이천십육 년부터 주전 포수로 활약했다. 십칠 시즌부터 이십일 시즌까지 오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하며 장타력을 갖춘 포수로 평가받았으나 이십이 시즌부터 조금씩 하향세를 보여주었고 이십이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를 통해 롯데자이언츠로 이적했다. 시즌 초중반 타격과 수비 모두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으나 구월 이후 타격감 회복과 도루저지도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며 딱 평균 성적으로 마무리했다. 포스트 시즌 탈락이 거의 결정난 상황에 좋은 모습을 보여줘 팔십억 포수의 모습으로는 아쉽다는 평가다. 하지만 선수단에 빠르게 융화되고 벤치에서 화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고 김태형감독도 포수 출신의 감독으로 이 년 차인 내년 시즌 좋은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정보근은 이천십팔 년 구 라운드에 롯데에 지명되며 롯데에 입단했다. 십구 시즌 구월에 일 군 데뷔를 했고 타격에서는 이 할 초반대의 모습을 보였으나 타 롯데 포수들에 비해 그나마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며 수비형 포수로 꾸준히 출전하게 되었다. 이십 시즌 롯데는 지시완을 트레이드로 영입하고 주전 포수로 낙점했으나 외국인 투수들이 정보근을 신뢰하여 출전 횟수를 늘리더니 선발 출장하는 경기가 많아지게 되었다. 단장과 감독과의 불화로 타격에 장점이 있던 지시완이 이 군에서 방치되며 정보근은 일 군 경험을 쌓았다. 이십이 시즌은 백업 포수로 시작하였다. 시즌 초 좋은 모습을 잠시 보여주었으나 중반부터 최악의 타격 실력을 보여주었고 수비에서도 어이없는 실책을 범하며 롯데자이언츠 팬들은 팀의 성적보다 다음 시즌 에프에이 포수 중 누가 좋을까라는 여론이 형성될 정도로 롯데의 포수는 역대 최악이었다.
결국 이십삼 시즌 유강남을 영입하였고 손성빈의 전역이 예정되어 있어 정보근은 이 군에서 시작했으나 지시완의 부상으로 유강남 백업으로 시즌을 시작했다. 시즌 중반 유강남의 부상으로 기회를 받았고 안타를 기록하기 시작하더니 리그를 폭격하던 페디를 상대로 인상 깊은 홈런을 기록했고 삼 안타 오 출루 경기를 펼치는 등 사 할타율로 타격에서 미친 듯한 활약을 보여주었으나 유강남이 돌아오자 백업으로 다시 출전하더니 타격감도 급격히 식어버렸다. 아직 확실히 타격에 눈을 떴다고 보기 힘든 플루크 시즌이라 내년 시즌 활약 여부를 지켜봐야 할 것 같다. 손성빈은 역대급 드래프트였던 이천이십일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롯데에 일 차 지명되며 입단했다. 롯데는 주전 포수 자리가 구멍이었으나 손성빈을 성급하게 일 군에 등록하지 않고 이 군에서 시즌을 시작했다. 팔월 일 군에 콜업되어 짧은 시간이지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가능성을 보였다. 시즌 후 상무에 지원하여 군 문제를 해결하였고 이십삼 시즌 중반 전역 후 일 군에 합류했다. 선발 포수로 출전해 타격에서는 활약하지 못했으나 에스에스지 예레디아의 도루를 저지했는데 팝타임 일 점 팔이 초를 기록하며 배영수 코치 및 야구 관계자들이 놀라는 모습을 보였다. 이후 타격에서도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여전히 도루 저지에는 강점을 보여주었으며 수비에서도 괜찮은 활약을 하였다. 일 군 적응을 조금씩 하면서 괜찮은 모습을 점점 더 보여주고 있다. 포구의 약점이 확실히 보이지만 유강남에게 포구에 대해 전수받고 노력한다면 미래 주전 일 번감이다. 강민호 이후 타격되는 포수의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롯데는 올 시즌 종료 후 김태형감독을 영입했다. 김태형감독은 인터뷰에서 롯데 포수진은 리그 최상급이다 라며 신뢰를 보냈다. 신예 선수들 위주의 마무리 훈련에 이례적으로 베테랑 포수 유강남을 포함시켰다. 타격에 대한 훈련이 포함되어 있으나 김태형감독이 롯데 젊은 투수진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데 유강남의 도움이 필요했다고 할 만큼 자타공인 롯데 주전 포수다. 손성빈이라는 유망주도 있다. 올 시즌 후반기 한정 주전급 활약을 한 정보근도 내년 시즌에 올 후반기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롯데자이언츠 포수진의 미래는 밝다. 조인성 코치든 정상호 코치든 롯데자이언츠 포수진이 성장할 수 있도록 김태형감독과 같이 혹독한 훈련을 시켜주길 기대해본다.